하늘빛 세계 선교회 회원님들, 그리고 이 방송을 시청하고 계시는 귀한 사역자님들, 또 성도님들, 참으로 만나뵙게 돼서 너무나 반갑고 감사한 마음 금할 길이 없습니다. 우리 하늘빛 세계 선교회가 이제 시작해서 하나님 은혜 가운데 쭉 사역을 한 지가 벌써 한 20년이 조금 넘었네요. 근데 주님 앞에 드려진 것도 없이 그 열매를 과연 내가 뭐를 맺었는가 참으로 부끄러운 마음으로 오늘 이 방송 강단에 서게 됐습니다. 지금 오늘 여기 차를 타고 오는데 하늘이 너무 파랗고 아름다워요. 정말 아름다운 가을인데 이 가을에 조금 있으면 이제 단풍도 들고 그러겠죠. 그런데 이 단풍과 이 아름다운 가을을 우리가 정말 느끼기조차 스산했던 그런 세월을 보내셨던 우리 하늘빛 세계 선교회 회원님들, 또 이 방송을 시청하고 계시는 우리 성도님들, 사역자님들, 얼마나 하나님의 사역을 감당하기 위해서 많은 세월을 정말 가을을 가을이라고 느껴보지도 못하고 그렇게 스산하게 세월을 보내면서 지내왔던 많은 분들에게 이 방송을 통해서 심한 위로를 드립니다. 하나님의 위로와 평강이 또 함께하기를 간절히 소원 드립니다. 여러분, 그러한 세월들이 있었기에 오늘 여러분이 지금 그 자리에 계신 것이고, 저 역시 또 다시 감히 주님의 이름으로 이렇게 다시 방송을 시작할 수 있도록 된 것인 줄 믿습니다. 정말 이제부터 정말 열심히 7전 8기의 신앙으로 열심히 뛰어 전진하는 나와 여러분, 그리고 이 방송을 보고 계시는 그동안 기도했던 우리 하늘빛 세계 선교 회원님들 너무 감사하고요. 이제 우리 다시 이 아름다운 가을을 가을이라고 느끼면서 우리 서로 정말 대면할 수 있는 그런 시간들이 빨리 오기를 참으로 소원합니다. 오늘 무슨 말씀을 할까 잘 생각을 했는데요. 성경을 보면서 제가 굉장히 은혜 받은 귀한 말씀을 가지고 여러분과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이스라엘 사사시대에 사사 에훗이 죽은 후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또 많이 타락을 했어요. 그래서 하나님을 떠나고 또 죄악에 이렇게 머물게 되었는데, 그러니까 하나님이 또 이제 가나안 왕 야빈과 그의 군대 장관 시스라가 막 이스라엘 백성을, 민족을 괴롭히기 시작했어요. 그러니까 또 아픔이 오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또 하나님께 부르셨어요. 하나님, 이제 우리에게 또 사사를 보내주세요. 우리가 잘못했어요. 저희를 도와주세요 하고 기도하니 하나님 그 기도를 들으시고 이제 누구를 보내냐. 우리 여러분 정말 여러분이 너무도 존경하고 저도 존경하고 우리 하늘에 계신 우리 드보라 선교 할머니 우리 드보라님을 보내셨죠. 새로운 이스라엘 사사로 드보라가 등장하게 됩니다. 드보라는 이스라엘을 가나안 왕 야빈과 시스라의 손에서 구원하고자 이제 기도를 했어요. 근데 사람을 보내서 바락을 선택을 했고 납달리 게데스에서 불러와서 바락에게 명합니다. 너는 스불론과 납달리 10,000명을 거느리고 다볼산으로 가라. 야빈의 군대와 시스라를 불러서 기손강으로 이끌어내라. 그를 네 손에 넘겨주리라 라고 이제 예언을 했어요. 드보라가 바락을 불러서. 그런데 사사기 4장 8절을 보면 바락은 그러나 두려웠어요. 아유, 아무리 속으로 그랬을 것 같아. 아유, 아무리 우리 그 선지자님이라 한다 하더라도 그 시스라와 그 군대에 그 무서운 가나안 왕 야빈의 손에서 어떻게 그들을 내가 이길 수 있을까? 이런 두려움이 바락에게 넘쳐났을 거예요. 그래서 이제 바락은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제가요, 그 명령은 제가 응하겠는데 저하고 꼭 드보라 선지자님께서 저하고 함께 해주시면 제가 그 일을 행하겠으나 함께 하시지 않으면 전 두려워서 할 수가 없어요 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드보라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하리라. 여기서 이사야 41장 10절 말씀을 한번 우리가 되짚어 봅니다. 두려워 말라. 야곱에게 하나님께서 그 두려움에 떨은 야곱에게 이렇게 말씀하시죠. 두려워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너의 하나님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내가 너를 도와주리라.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이 우리 모두에게 드려지는 하나님의 음성이 되기를 축원드립니다.
아멘.
우리는 두려운 세상에 지금 살고 있어요. 더군다나 정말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여태까지 우리가 정말 그 사회 통념상 그냥 이렇게 살아왔던 만남과 이별과, 그리고 기도원에 가서 우리가 기도하고 같이 어울려 식사하고 그래 구역예배 보고 그렇게 정말 즐겁게 신앙생활했던 그런 시간 속에서 우리가 이렇게 코로나라는 그 병균 때문에 우리가 이런 시대를 맞게 될 줄 누가 알았겠습니까?
주여,
참으로 보지도 듣지도 못한 그런 두려운 세상에 우리가 지금 접해 있어요.
주여,
세상은 온통 두렵고 한치 앞을 볼 수가 없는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런 가운데서도 우리는 말씀을 안고 세상에 전진해야 할 줄을 믿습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살아계시고 환난 가운데서도 살아계시고 어둠 가운데서도 빛을 내시고 정말 우리를 어떤 상황에서도 우리를 눈동자와 같이 지켜주시는 하나님을 우리는 정말로 굳건히 믿지 않으면 우리는 지금 이 시대를 견딜 수가 없는 그러한 시대에 우리가 접해 있는 줄 압니다.
아멘. 주여, 아멘.
머뭇거려요. 하나님 살아계실까? 살아계시면 이렇게 교회가 이런 상황이 될 수 있을까? 우리는 가다가 머뭇거려요. 그러나 오늘 이 말씀을 가지고 드보라가 바락에게 했던 말씀, 야곱에게 하나님이 하셨던 말씀, 두려워 말라, 놀라지 말라. 여러분 놀라십니까? 놀라지 말라. 나는 너의 하나님이라. 내가 너와 함께 하리라. 반드시 주님이 약속하시죠? 반드시 내가 너와 함께하고 내가 너를 도와주리라. 두려워하는 바락에게 드보라는 든든한 버팀목이 됐을 거고요. 드보라가 곁에 있음이 큰 힘이 되었을 겁니다. 우리 그렇잖아요. 우리 어디 갈 때 아버지하고 같이 가거나 우리 큰 오빠랑 같이 가거나 어디 갈 때 우리가 막 누구를 만나러 가는데 두려워요. 그런데 아버지가 든든히 옆에 있고 또 우리 형제가 든든히 옆에 있으면 자꾸 힐끔힐끔 치다가 아버지 따라와? 오빠 따라와? 옆에 보면 따라 계셔. 그러면 괜히 힘이 나죠. 근데 이거보다도 더 바락은 드보라가 옆에 있음에 참으로 큰 버팀목이 되었고 힘이 되었을 겁니다. 여기서 우리는 진리를 한번 발견해 봅시다. 말씀하기 전에 사도행전에 바나바와 사울이 나옵니다. 위대한 바울이 사도가 될 수 있었던 것은 바나바가 있었기 때문이죠. 사도행전 4장 36절 말씀을 보니까 바나바는 밭이 있음에 그 값을 사도들의 발 앞에 두어 사역을 도왔고, 사도행전 11장 24절 말씀에 보면 바나바는 착한 사람이에요. 성령과 믿음이 충만한 사람이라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바울이 다메섹에서 주님을 만나고 변화가 되어 주를 전하고자 정말 하나님을 만나고 그 뜨거운 믿음이 생기고 주님을 전하고자 할 때에 모두들 베드로까지 모든 정말 제자들까지 바울을 보고 사울을 보고, 당시 사울이죠. 보고 놀래서 두려워하고 그 곁을 저 사람이 우리를 또 죽이려고 하나? 라는 의심이 들었을 때였습니다. 그때에 바나바가 사람들 앞에 나타나서 평상시에 착했던 바나바, 평상시에 정말 그 아낌없이 물질을 주님 앞에 바치고 사역을 도왔던 그 바나바였기에 바나바가, 여러분 놀라지 마세요. 사도 바울이 아니죠. 사울은 하나님을 만난 사람입니다. 라고 그를 도와서 얘기를 했고, 사람들은 바울 때문에, 바나바 때문에 바울을 믿게 됐어요. 바울이 사도가 될 때까지 성경에는 바나바와 사울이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사도행전 14절부터는 바울과 바나바로 기록되고, 바울이 앞서 사도로서의 역할을 제대로 감당하게 되고 바나바는 이제 바울의 뒤에 숨게 됩니다. 적용해 보시기로 합시다. 보혜사 성령께서는 보이지 않게 우리를 돕고 계시고 주님의 사역을 돕고 계시고 지금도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성부, 성자, 성령 삼위는 동등한 분이시지만 성령께서는, 주님은 우리에게 보여주시고 하늘로 올라가시지만 성령께서는 지금도 보이지 않게 우리를 돕고 계십니다. 진정 큰 자는 어떤 자일까요? 주님의 일이 이 땅에 전파되고 주님의 일이 이루어지도록 뒤에서 힘을 주고 돕는 자가 바로 큰 자인 줄 믿습니다. 가정에서의 어머니 역할, 교회에서의 여성 지도자 역할은 어떤 모습이라고 기억되고 있나요? 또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보혜사 성령께서 숨어 드러나시지 않게 하시는 사역의 역할을 대신해야 하는 자, 대신하는 자들, 그것이 바로 큰 자인 줄 믿고 바로 이 시대에 우리가 여성 사역자들이 해야 될 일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보혜사 성령은 안 보이십니다. 그러나 그분이 하시는 일은 두나미스 폭발적인 파워가 있습니다. 우리 어머니들, 또 여자 사역자들, 오늘 드보라는 자기가 나서질 않고 바락을 통해서 이스라엘을 구원했습니다.
바나바도 뒤에서 바울을 도왔습니다. 우리 여성분들, 저도 여자 목사고요. 참 부끄럽지만 사역자로서 벌써 30년이 넘었는데 드려진 게 없고, 얼마 전에 제가 기도를 이렇게 했어요. 하나님, 제가 이제 다시 일어나게, 또 다시 일어나게 해주세요. 왜냐하면 제가 예뻐서가 아니라 지금까지 주님이 저를 뜨거운 물에 넣고 찬물에 빼고 또 달고 빼고 달고 빼고 하면서 제가 은과 금보다 더 귀한 그런 진리를 깨달은 게 제 가슴이 너무 많습니다. 이제 이걸 안고 그냥 이대로 묻히기에는, 안개와 같이 사라지기에는 너무도 아깝습니다. 이제 제대로 제대로 주님의 말씀 하나라도 제대로 전달하고, 우리 여성들이, 엄마들이 이 세상에서, 이 시대에서 목소리 큰 게 아니라 뒤에서 참으로 큰 두나미스 같은 파워를 가지고 가정을 돕고 교회를 돕고 모든 사회를 돕는 그러한 참으로 폭발적인 그러한 힘을 가질 수 있는 그런 여성 지도자들이 될 수 있도록 우리 서로 동력하게 그런 말씀을 전할 수 있도록 해주시고 같은 성령의 은혜가 공유되게 해 주옵소서.
아멘.
여성들이 큰 소리치고 앞서 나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가정에서의 잔잔한 카리스마를 가진 그런 여성의 능력, 남편을 밀어주고 자식을 앞세워주고 또 교회에서도 목사님을 밀어주고 교회를 밀어주고. 오늘 성경에 보면 드보라는 자기가 나서지 않았어요. 히브리서 11장 32절에 보니까 믿음의 선진들이 이렇게 있는데 여러분 누가 무슨 말을 하리요? 뭐 다 얘기하면서 뭐 삼손, 뭐 라합 다 있고 거기에 바락 있잖아요. 바락. 그런데 드보라는 없어요. 드보라는 없습니다. 거기다 바나바도 없어요. 오늘 우리 귀한 진리를 깨닫는 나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아멘.
사랑하는 하늘빛 세계 선교 회원님들, 그리고 여성 사역자님들, 또 이 방송을 보고 계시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 엄마들, 가정가정의 우리 어머니들에게 호소합니다. 진정한 이 시대의 드보라 같은 역할이 무엇인가? 바락이 가나안 왕을 물리칠 수 있도록 힘을 준 자가 과연 누구였던가? 한 시대의 위대한 자들로 정말 이 땅에서 승리하는 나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소원합니다.
아멘.
소리를 내지 않아도 소리가 크게 들리는, 가만히 있어도 두려워지는 또 뒤에 있어도 앞에 있는 것 같은 느낌을 받는 그러한 자들이 참으로 이 시대의 큰 자들인 줄 믿습니다. 시대를 연 드보라. 비록 히브리서 11장에 기록이 되어 있지 않고 바락이 대신 기록이 되어 있지만, 바나바가 기록이 되어 있지 않고 바울이 기록 우리에게 위대한 사도로 기억되고 있지만, 오늘 우리 하늘빛 세계 선교회는 뒤에 묻힐지도 몰라요. 또 고영선 목사는 뒤에 묻히기를 바래요. 목소리 크게, 목소리 큰 그런 고영선 목사와 하늘빛 세계 선교회가 아니라 참으로 다시 말합니다. 소리가 크지 않아도 소리가 크게 들릴 수 있는, 뒤에서도 앞서 나가는 것 같이 보이게 되는 그런 위대하고 잔잔한 가운데 교회를 세우고 남편을 세우고 자녀를 세우고 이 시대를 세우고 정말 이렇게 암담하고 참울한 이 시대의 실망과 절망 가운데 있는 우리 성도님들 볼 때 위로해주고 나도거려주고 힘을 내주고 할 수 있다라고 할 수 있는 그런 위대한 한 시대를 이끄는 그런 여성 사역자들과 지도자들이 또 우리 하늘빛 세계 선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드립니다. 주님은 우리와 항상 함께 하십니다.